볼더링 파티 가고 있습니다. 여기에 클라이밍 물품 다 들어있어요. 아니 근데 제가 암벽화를 샀잖아요? 근데 새 암벽화가 아프니까 혹시 몰라서 아! 옛날에 쓰던 암벽화도 가져왔거든요? 아 그래서 <laughs> 괜히 가져왔나? 너무 무겁다. 메고 있는 가방보다 무거워요. 이 쇼핑백이.
많이 달려있어.
나현이요.
레벨 몇으로 나왔어요?
이요.
레벨 이.
두 명 줄 건데 두 명 줄 건데 좀
미디움 색상 뭘로 했어요?
차콜이요.
이따 준 사람 너랑 해.
나 사이즈 말한 적 없는데.
그래?
<laughs>
너 그럼 흰색이야.
네?
흰색이야 그럼.
네?
아니 아니야. 사이즈 말 안 하면 흰색.
흰색이야?
어, 무슨 소리야. 저 차콜 하고 싶은데.
왜
저 바로 성남 가야 돼서. 유일하게 아는 친구. 네? 몇 조세요? 아, 삼 조, 삼 조. 아, 레벨 말하는 같은 조예요. 아.
이번 파티 좀 잠- 간단하게 설명 드릴 건데, 자, 이번 파티는 일단 다섯 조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분들이 같이 이제 이끌어 나가주실 분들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구역으로 다섯 개가 나눠져 있고 한 구역당 이십오 분씩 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개인전 성적은 아홉 문제 높은 거를 이제 합산해서 그 순위로 이제 결승전을 가게 되고요. 시상이 따로 있어요. 개인전 시상이랑 팀전 시상이 따로 있기 때문에 맨 안쪽에 보면 이벤트 문제가 따로 하나가 있는데, 이거는 개인전에는 해당이 안 되는데 팀전 점수에는 해당이 되는 점수가 따로 있고.
이십오 분이면 개 아프다. 어우, 씨.
한번 해야 될 것 같아. 야, 어? 야, 같이 해.
나이스! 와. 아, 벌써 힘 다 빠져. 아, 힘들어.
아, 양손 안 바꾸면 안 돼요. 아니, 너 도와주면 되잖아. 도와주면 되잖아.
처음 받아본 거 아까 있었던 거 아니야? 아, 지금 뒤에 있는 거 아.
많이 깨셨어요?
저요? 딱 여섯 개 깼어, 딱 여섯 개.
다 브이 파이브는?
파이브 한 개인가? 한 개밖에 없어.
오! 아, 발가락 너무 아프다. 클라이머의 발.
아, 너무 아파.
와.
너무 아파, 진짜로.
와, 바로 세팅이다. 아, 이 정도면 뭐 양호하고.
저는 네, 괜찮아요.
와, 그래도 이제까지 신었던 이 발 자국들이. 아. 와, 이 클라이머의 이 다리. 와, 이 클라이머의 다리. 장난 아니다. 와, 나이스! 와.
얘가 동선 너무 힐 따야 돼, 힐.
와.
저희 이 호점 오픈 날.
와. 일 호점 오픈 날. 개웃겨.
가위바위보.
에이.
어? 나연 누나.
나? 나?
어, 누나 불렀는데?
어, 대박. 어, 나 결승이야? 대박.
누나 결승 대신 출전할게.
야, 너 대신 나와. 십오 분이면은, 아, 가능해. 야, 아저씨한테 달려달라면 돼. 아, 얘 나중에 신어.
누가 먼저 할지? 세 번째. 이게 나도 첫 번째. 노란색 루트가 여자 결승전 문제입니다. 팔 분 동안 돌아가면서 먼저 깬 사람이 우승하는 거예요.
집중해, 집중! 아, 왜, 왜, 왜? 정신 차려, 정신!
가자.
아.
좋아, 좋아. 야, 좋다. 그냥.
아. 가자!
믿어, 믿어. 가자.
가자, 가자!
형 가자! 나이스! 가자, 가자! 나이스! 일어나! 일어나!
할 수 있어!
일어나! 일어나! 아!
아, 마지막 볼더링 파티 결승 진출. 아무것도 안 했지만 만족하고 갑니다. 안녕. 너무 감사합니다.
예.
덕분에 엄청 빨리 왔어요.
아니, 택시도 제게 붙디요.
<laughs> 진짜 엄청 급하게 나오느라 꼴이 이 모양.
The last destination of your journey. Please check all personal belongings with you.